아멘. 할렐루야. 아유, 오늘은 또 이제 현덕훈 집사님이 탄력을 받아서 이제 나오기 시작했는가 싶어서 좋네요. 또 우리 또 온라인으로 드리는 모든 분들도 지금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또 복된 시간이 꼭 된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은 죽음의 길, 생명의 길입니다. 에스겔의 3장의 파수꾼 신탁이 다시 등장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3장에서 보면 파수꾼에게 너희가 전파하지 않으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핏값을 너희에게 찾는다 하는 게 3장의 이야기인데 33장에도 이 말씀이 나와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에스겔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재차 강조하시면서 이스라엘의 회복이 그 경고의 목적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 1절에서 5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멸망이 아니라 회복을 바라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이스라엘 멸망시킬 군대가 이르기 전에 그들에게 경고할 신실한 파수꾼을 세우신다는 것이죠. 주님은 이스라엘이 경고를 받아 회개에 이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오늘 나와 우리 공동체 또 우리 민족의 악행을 경고하시기 위해 보내신 파수꾼은 누구십니까? 또 우리는 누구에게 어떤 경고를 전하는 소명을 받았습니까? 어제 말씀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이제 우리는 율법 아래 있는 자가 아니다. 너 왜 이렇게 못했어? 너 정말 그러면 혼이 난다 하는 그 말은 사실은 혼내려고 하는 게 아니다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하면 복을 받을 수 없다. 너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더 복되게 써라. 더 하나님 말씀대로 사용해라. 그렇게 하라는 어떤 채찍질 아닙니까? 자녀들을 혼내고 싶고 때리고 싶고 나쁘게 하고 싶은 그런 부모가 세상에 어디에 있습니까? 마찬가지로 하나님도 똑같다 하는 거예요. 멸망을 위해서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살리기 위해서 다시 시작하라는 그런 말씀의 메시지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6절에서 9절에 보면 침묵하는 파수꾼을 심판하신다 하는 거예요. 파수꾼의 침묵은 백성의 회개와 하나님의 용서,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의 회복을 차단하고 백성으로 죽음에 이르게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죽음에 대한 책임을 파수꾼에게 묻겠다 하십니다. 공동체의 불의에 침묵하고 이 시대의 악에 무관심한 삶을 살고 있다면 하나님은 내게도 파수꾼의 소명을 저버린 그런 책임을 물으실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복음을 전해야 할 그 말은 꼭 해야 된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그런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고 복음을 전하지 못하고 그리고 침묵하고 있을 때가 많지 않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매일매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서 침묵을 하면 안 된다. 어떻게 해서든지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야 된다. 그리고 여러분, 그것은 믿지 않는 남편이나 또 자식이나 또 그리고 친척들이나 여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여러분들이 침묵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책망이 우리에게 오히려 있을 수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늘 말씀으로 이렇게 전파하고 전해야 된다. 이것은 또 다른 것에도 마찬가지예요. 자녀를 양육하고 또 그런 것에 있어서 좀 어렵다고 또 이렇게 하면 또 자녀들이 말을 안 듣는다고, 그렇다고 해서 내가 해야 하고 또 해야 하는 그 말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것이 있어요. 그게 뭔가 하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도 이렇게 해야 할 말이 있고 그렇지 못할 것이 있는데, 그 이야기를 잘 하려고 하면 자기의 이렇게 위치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어야 되죠. 회사나 어떤 그런 것에서 내 위치가 어디에 있는가, 그리고 내가 여기에서 어디까지를 이야기할 수 있는가, 이런 부분들이 잘 알아지고 판단이 될 때 내가 지금 부모인가 자녀인가 뭐 이런 것들이 판단이 돼야 돼요. 너무 부모가 자녀 눈치를 보고 그렇게 한다거나, 또 회사 사장님이 직원이 하란다고 뭐 이렇게 하면 그것이 이 하나님 뜻대로 안 될 수가 굉장히 많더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바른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10절 11절 보면 악인조차도 아끼며 돌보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하는 거예요. 그도 악인도 하나님이 지으시고 기뻐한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악한 모습을 안타까워하며 그들을 향해서 간절한 마음으로 회개를 촉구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 모습 이대로 기쁘게 받아주실 것이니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돌이켜서 사는 길을 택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는 심정으로 주님 앞에 살아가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내게 언제나 이렇게 기회를 주시고 다시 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니 얼마나 감사하냐 하는 마음 가지고 매일매일 회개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기회를 얻는다. 잘해보자. 다시 잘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으로 매일매일 살아가야 돼요. 자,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12절에서 16절까지를 보면 심판의 기준은 과거에 행한 어떤 것이 아니라 지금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삶에 있습니다. 전에 선을 행하고 공덕을 쌓은 것은 지금 악행에 대한 담보가 될 수 없습니다. 의인은 날마다 실천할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의미로 악인이 돌이켜 생명의 율례를 따른다면 생명을 얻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신분을 자랑하고 율법의 의를 내세웠지만 그들의 악행에 따라 심판에 직면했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와 성도가 두려운 마음으로 귀담아 들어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참 그런 말씀이죠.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될 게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민이라고 해요. 선민. 택한 백성들. 그죠? 그러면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막 살아도 그 이 지연이나 어떤 그런 걸 통해 선민으로 태어났으니 이스라엘 백성은 무조건 구원받는다. 이런 말씀인가요? 그런 말씀이 아니에요. 구약에서 보면 말씀대로 행해라. 율법을 지켜라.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율법을 지켜내야 구원받는 거예요. 자, 일단 택한 백성이 되었지만 이 그 택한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선택된 백성이 되었지만 거기에서도 택함을 받기 위해서는 구약에서는 율법을 지켜야 된다. 그리고 그 율법을 지키는 게 다 지킬 수 없으니 속죄를 하며 정말로 믿음으로 메시아가 올 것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사람이 구원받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신약에서는 이것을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일단 주님 앞에서 믿음을 선택하고 믿음으로 사는 사람은 택한 백성들입니다. 선민이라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그저 교회만 나오고 또 그렇게 믿는다고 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 구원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다 하는 거예요. 여기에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회개하며, 회개가 우리가 그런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영적인 그 신령한 구약에서 제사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을 드리는 어떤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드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우리의 어떤 그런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하는 그런 것들을 잘 하나님 앞에 해야 된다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그래 여러분, 저는 이렇게 예수님을 온전하게 올바르게 바르게 잘 믿는 사람치고 하나님 앞에 복을 받지 못하는 걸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내 자신도 하나님 앞에서 분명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확신이 있어요. 목회하면서도 내가 정치적으로 목회를 하거나 인간적으로 목회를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기도하면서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더 잘 하는 것일까? 말씀대로 하는 것일까? 그것을 선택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면 반드시 그 사람은 하나님이 써주시더라 하는 거예요. 절대 실패하지 않아요. 평신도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이 믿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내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27절에 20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판단과 하나님의 판단이 다릅니다. 이스라엘은 악인을 용서하시고 선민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주님의 길이 바르지 않다고 그렇게 이야기했지만은 하나님은 도리어 의인이라 여기며 자기 악행에서 돌이키지 않는 이스라엘을 바르지 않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누군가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일을 하나님도 옳다 하실지 생각해보고 먼저 내 행위가 바른지 그것을 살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는 절대로 다른 사람을 보지 말고 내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그런 삶을 잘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 오늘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바르게 예배를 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고 있는지, 어느 자리에서든지 주님 앞에서 그 믿음으로 잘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살펴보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오늘 이 새벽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합심해서 한번 기도를 하겠습니다. 공동체와 또 열방을 위해서 기도할 때 먼저 오늘 말씀을 생각하면서 하나님, 내게 맡기신 파수꾼의 직분을 잘 감당하게 해주옵소서. 또 내가 해야 할 일을 바르게 할 수 있는 용기와 힘과 능력을 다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해 주시고, 열방을 향해서는 불교 국가 미얀마에서 강경파 승려들이 종교적 증오를 선동하면서 급진주의를 설파하고 있다고 합니다. 미얀마의 소수 종교에 대한 관용이 펴지도록, 미얀마는 아예 불교 국가잖아요. 거기에 기독교 그리스도의 이 복음이 꼭 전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달라고 주여 한번 부르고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또 미얀마 그 불교 국가의 기독교가 승인되고 이렇게 복음이 전해질 수 있도록 해달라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고 권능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저에게 맡기신 파수꾼의 하나님 아버지 그 직무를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권능으로 채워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여, 저희들에게 하나님 아버지 전도의 사명, 복음의 전파의 사명, 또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할 사명을 주셨는데 저희들이 침묵하고 있고 저희들이 전하지 않음으로 인하여 하나님 아버지 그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지 못하지는 않는지, 하나님 오늘 내가 해야 할 말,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아버지여, 불교국가 미얀마에서 강경파 승려들 하나님의 종교적 증오를 선동하며 급진주의를 설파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곳의 소수 종교가 하나님 아버지 보장받으며 또 하나님 아버지 기독교가 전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미얀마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인도 온 세계 열방 가운데 코로나로 하나님 아버지 어렵습니다만 주여 지켜주시고 역사하여 주시고 권능으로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은혜와 권능을 다하여 주시고 이 새벽에 드리는 예배를 통하여 주님 나라를 이루시며 성령의 충만함이 넘쳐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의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며 우리가 기도한 열방 미얀마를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축복하여 주시고 기독교 복음이 전해지며 소수 하나님 종파들 또한 하나님 보장받을 수 있도록 꼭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여 또 들은 말씀대로 전도하며 해야 할 말씀을 마땅히 전할 수 있는 저희들 꼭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